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예, 남은 명절도 복된 시간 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영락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가정, 자녀, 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뒤에 기도에 없이 조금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기도한 겁니다. 좋으시지요? 네. 그래도 좀 눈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어, 평상시보다 더 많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매번 명절이 되면 좋겠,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요즘 어느 시대보다도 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건강을 챙깁니다. 아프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강을 참 극진히도 많이 챙기게 되는데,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은 두 가지 건강을 챙겨야 됩니다. 하나는 육의 건강, 하나님 주신 몸을 잘 관리해서 우리 신앙생활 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해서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또 하나의 건강을 관리해야 되는데, 우리 신앙인들만이 가지고 있는 바로 영의 건강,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육도 건강해야 되겠지만 우리의 내면 영적인 것도 건강해야 우리는 잘 관리해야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 육의 건강과 영의 건강을 관리하는 일에 아무렇게나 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어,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꼭 있습니다. 먼저는 육의 건강을 챙기는 일에 주의해야 될 사항은 모두가 다 동일하겠지만은 각자의 체질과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 자기 몸에 잘 맞는 음식이 있고 잘 맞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체질과 건강의 상태에 따라서 가급적 피해야 될 음식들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육의 건강을 우리가 잘 챙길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육의 건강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일에 주의해야 될 주의사항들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사항들을 잘 주의를 하면은 실패하는 일을 좀 덜 할 수도 있고 어려움을 덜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주의하지 않으면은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이전에 인생의 삶, 신앙의 삶을 돌아봐도 주의하지 않아서 실패를 경험하고 어려움을 경험할 때가 참 많이 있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영의 건강, 우리 신앙인들은 영의 건강을 지키는 일에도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주의를 해야 될까? 주의하지 않으면은 육의 건강을 해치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신앙의 삶에도 영의 건강을 지키는 일에도 주의를 하지 않으면은 육의 건강처럼 우리의 영적인 것도 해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들이 무엇이냐면 영적으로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면 수직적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불편해집니다. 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불편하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히려 신앙생활 안 하는 것만 못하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가장 먼저 불편하게 되어질 때가 영의 건강이 해로워질 때 가장 먼저 나타나게 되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육의 건강은 우리가 뭐 각자가 다 또 어, 알아서 할 수 있는 일들이지만은 이 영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주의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이웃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사항인데 이웃을 멸시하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의사항을 알려주시는데 오늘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지혜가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우리가 말로는 멸시를 잘 하지는 않지만 가끔씩은 우리의 행동으로 어, 이웃들을 멸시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어지는데, 왜 이웃들을 멸시하게 되어질까? 오늘 말씀에 의한다라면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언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 강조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혜를 소유해라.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혜가 얼마나 얼마나 요긴하게 쓰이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혜만 있으면은 이웃들을 멸시하지 않습니다. 깔보지 않습니다. 지혜가 없기 때문에 이웃을 멸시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지혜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은 어떤 이웃도 멸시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나와 이웃 모두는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믿든지 믿지 않든지, 지금도 믿지 않는 사람이 언젠가, 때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상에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을 멸시하거나 깔보거나 낮게 보거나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백성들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모든 사람들을 다 귀하게 여깁니다. 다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선을 베풀고 또 먼저 손을 내밀어주고 칭찬하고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심지어 때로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사람을 절대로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아주 유명한 사건이 나오지요. 음행에서 잡혀온 여자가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 여인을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돌로 치려고 합니다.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 스스로 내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그 여인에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너 왜 이렇게 했어? 너 무엇 때문에 이렇게 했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여인은 또다시금 실족하고 또 다시금 죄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정죄하지 않으시고 이 사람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명철이 있는 사람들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이해해주고 양보하고 서로에게 유익과 덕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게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우리가 찬송으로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도 멸시하지 마시고 남을 아끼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삶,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셔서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해서 영적으로 건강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웃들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지는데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두루 다니며 한담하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아멘. 신앙인들이 영적인 건강의 상태를 계속 잘 유지하기 위하여서 매우 조심해야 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한담 이라고 하는 뜻은 심심풀이로 이야기를 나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심풀이로 이야기를 나누다. 오늘날로 보면 농담하는 겁니다. 농담. 심심풀이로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겠죠. 뭐 때로는 농담을 섞어가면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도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남의 비밀을 누설하는 자, 남의 비밀을 심심풀이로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어집니다. 한담을 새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험담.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나쁜 거지요. 험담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남의 이야기입니다. 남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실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때로는 사실이 아닌 것도 전달이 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풍선을 불듯이 계속해서 그 말에 말이 덧붙여지고 말이 덧붙여져서 사실이 아닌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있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그대로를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을 하게 되어지는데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할 때도 있고 때로는 주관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덧붙여서 자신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어질 때에 이때에도 잘못 전달되어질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가 있는 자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어떻게 하느냐? 다시 십삼 절로 한번 가보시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씀합니다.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마음이 신실한 자, 지혜로운 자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 자는 어떻게 하느냐? 숨긴다라고 하는 것은 말을 하고 싶어도 절제를 하는 겁니다. 이야기하고 싶어도 지혜로운 자는 한담하지 않고 말을 하더라도 은혜로운 것을 말하고 절제하는 미덕을 가져서 믿는 자이든 믿지 않는 자이든 모든 자들과 함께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 이렇게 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것이 건강해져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하여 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영적으로 건강해지려면 지략이 사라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십사 절로 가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아멘. 지략이 무엇일까요? 지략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어떤 일이나 문제를 명철하게 포착하고 분석 및 평가하여 해결 대책을 능숙하게 세우는 슬기와 계략, 이렇게 뜻을, 뜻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딱 봐도 좋은 거지요. 딱 봐도 우리가 우리 신앙인들이 이런 지략을 가지고 있으면 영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 분별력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얼마나 얼마나 복잡다양해서 오늘 이 하루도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일어나지만, 지금까지는 다른 사람에게 일어났지만 앞으로 다른 사람에게 일어났, 일어났던 일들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우리의 가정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우리 자녀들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다른 가정, 자녀, 손들 가운데 일어났던 좋은 일이야 얼마든지 일어나면 좋겠지만 좋지 않는 일들이 우리에게도, 우리 가정에도, 자녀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신앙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지략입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에게 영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하여서는 지략이 사라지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주의를 해야 됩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고 했습니다. 지략이 없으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과 사고들, 교회 안에서도 일들이 일어나고 바깥 세상에서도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모든 문제, 이런 문제가 왜 우리에게 일어나는지 문제조차도 제대로 파악을 할 수도 없고 해결 방법을 잘못 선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올바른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지략입니다. 지략. 지략이 많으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평안을 누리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평안 자체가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건강한 겁니다. 영적으로 건강하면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지략만 있으면 이 일들이, 이 사고가, 이 문제들이 왜 우리에게 왔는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하심을 잘 파악할 수 있고, 모든 근심과 걱정, 염려에는 하나님께서는 또 그 길도 함께 주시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읽어내려가다 보면 그 길을 하나님께서 또 환하게 밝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지략만 있으면 날마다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해져서 평안의 삶을 누릴 수 있다. 그런데 이 지략이 없으면 백성들이 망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의 지략보다는 여러 사람의 지략이 함께 모이면 더 빨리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신앙생활에 우리 동역자들을 붙여주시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각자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략을 각자에게 여러 가지 방법들, 경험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이 지략을 함께 나누게 되어지면 더 좋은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족한 종에게 우리 당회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당회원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번 당회 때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이 지략들을 함께 나누게 되어지면 더 좋은 해결 방안, 더 좋은 하나님의 뜻, 더 좋은 하나님의 계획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혼자의 지략보다는 함께 합력해서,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이룹니까? 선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한 사람의 지략보다는 저와 여러분에게 붙여주신 내 옆에 있는 동역자들과 함께 나누게 되어지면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도 옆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지략을 들어, 들어보게 되어지면 훨씬 더 좋은 해결 방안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은 여생 하나님께서 주신 지략을 계속해서 소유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 염려와 걱정, 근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다 내려놓으면 고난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고난을 피할 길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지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온전한 신앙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영적 건강을 위하여서 물질에 관해서 참 주의를 하면 좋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특별히 물질에 관련되어져서 오늘 말씀 십오 절을 보니까 보증에 관하여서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영적인 건강을 잘 유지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의해야 될 마지막 네 번째가 무엇이냐면 바로 보증에 관해서 주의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세상에서나 신앙생활에서 무너지는 이유 중에 가장 많은 것이 물질입니다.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매우 조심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말할 것도 없고 종종 신앙인들 사이에 물질적인 부분 때문에 서로의 관계가 불편해지기도 하고 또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그 물질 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모두가 다 잘 해보려고 했는데, 그죠? 잘 해보려고 했는데 결과가 좋을 때에는 아무런 문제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웃을 수 있지만은 사람 문제가 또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살아가다 보면 좋지 않을 때도 있는데 이럴 때에 이 물질이 중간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서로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 피해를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으로 피해를 입는 겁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지, 건강해지지 못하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의해라, 주의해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은 원론적으로 봤을 때에는 우리의 것이 아닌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사는 날 동안에 잘 쓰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맡겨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의무는 무엇이냐면 맡겨주셨으니까 잘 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물질을 잘못 사용해서, 특별히 오늘 십오 절의 보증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손해가 되어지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맡겨주신 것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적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겁니다. 어떤 청지기가 되어야 할까요? 플러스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맡겨주신 것 마이너스 시키면 안 됩니다. 때로는 살다 보면 마이너스가 될 때도 있겠지만은 이런 오늘 십오 절의 말씀처럼 보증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물질에 마이너스가 되게 한다라고 한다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플러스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다고 부당한 방법으로 플러스가 되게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열심히 땀을 흘리고 수고하여 얻은 결과물이 되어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끔씩 신앙인들 중에 보증으로 인해서 참 힘들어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고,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다 연계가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 가족들 모두가 힘들어하는 것을 참 많이 상담도 해봤습니다. 서울의 부목사로 교구 사역을 할 때 교구 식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은 분들 가운데 이 보증 때문에 회사에서, 사회적인 관계에서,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 그런 관계로 엮이다 보니까 관계가 좋을 때에는, 좋은 효과가 있을 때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겠지만은 사람 살아가는 것이 또 다 그렇지 않, 않기 때문에 잘못되어졌을 경우에 정말 세상적인 표현으로 폐가 망신하는, 폐가 망하게 되어지는, 완전히 그냥 뭐 쫄딱 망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다시 바닥을 치고 다시금 처음부터 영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온 가족들이 다 그 부채를 갚아나가는 일에 힘들고 어려워서 영적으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버틸 수가 없어서 영적으로 건강해지지 못하니까 오히려 신앙생활까지도 까먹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을 상담해 오는 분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보증이라고 하는 관계가 얼마나 얼마나 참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는 것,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손해를 반드시 보게 되어집니다. 육적인 손해도 물질적인 손해도 보겠지만은 우리가 영적으로 날마다 건강해져야 되는데 영적인 건강도 해치게 되어져서 보증이 되기를 싫어한 자는 다 평안하게 되어진다. 플러스 인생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보증에 관한 부분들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궁핍함을 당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마이너스가 되어져서 정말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라도, 육적인 건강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라도 주의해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신앙생활에 조심해야 될 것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위하여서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날마다 권면해 주실 때에 기억할 때마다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모든 일에 조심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우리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영적으로 병들지 않고 건강한 영의 상태, 영적인 상태를 잘 유지하셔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영적으로 건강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와 속하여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 없는 세대 가운데 빛을 잃은 세상 향하여 진리의 등대로 세우신 몸된 교회, 복음의 능력 나타내소서. 예수의 흘리신 보혈로 사신 교회, 십자가 사랑만 증거하는 교회, 죽어가는 영혼 살려 일으키고 가난한 자에게 나눔과 섬김을, 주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의 교회를 부흥시키소서. 열방 중에 이루소서.